여기는 제주시 어, 남국사라는 절입니다. 지금 시즌에 수국이 이쁘게 펴서 우리 진이랑 진이! 진이! 까꿍! 진이랑 산책하러 왔어요. 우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이 분 새벽이죠. <laughs> 새들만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고요. 지금 주차장에 저 차밖에 없어요. 좋은 인연입니다. 정숙, silence. 오, 좋은 인연입니다. 오, 이런 말 자체가 너무 좋네요. 진이 이거 봐봐. <laughs> 하늘이 예뻐요. 근데 왜 이렇게 차들이 와? 이곳은 관광지가 아닙니다. 정숙하여 주십시오. 애완견을 데려오지 마세요. 애완견 안 된대. 띠용.
새소리가 너무 예쁘네.